보는 시간, 교육진단 시간입니다. 8월입니다. 네, 초등학교 입학 연령 하향 방침 발표로 시끄럽습니다. 어느 쪽이나 장단점이 있어서 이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바람직한 해결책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. 오늘은 신경질을 부리는 아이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에 대해 얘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 전화로 모셨습니다. 윤 선생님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자, 아이들이 신경질적으로 변할 때 부모의 슬기로운 대처가 중요한 이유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?
예, 사실 어린아이나 좀 큰 아이나 부모님께 이 신경질을 부릴 때 부모님이 참 대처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신경질 부리는 아이에 대해서는 대체로 유아교육 측면에서 많은 그 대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걸 참고하면은 큰 아이도 우리가 참고로 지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미국 온라인 건강 잡지 데일리 헬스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살면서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이 신경질을 내는 아이를 다루는 일이라고 했습니다.
네.
그만큼 어렵다는 것이죠. 그래서 아이가 신경질적으로 변하는 이유는 대부분 부모는 잘 알지 못한다고 하죠. 특히 유아의 경우는 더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에 절대로 맞서거나 가르치려 하지 말라고 조언을 합니다. 이 부분 우리가 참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 신경질적일 때는 논리적으로 따지고 설명하기보다는 무조건 꼭 포옹하고 사랑해라고 말해주는 게 바람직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특히 오늘은 이 당신의 아이라는 책을 쓴 윌리엄 마타의 이야기로 방법을 제시해 볼까 하는데요. 이들은 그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절대로 감정 조절을 못하면 안 된다는 것을 거듭 강조합니다. 이 아이가 신경질적인 모습을 보일 때에는 같이 화를 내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는 게 이들의 설명입니다. 이 점을 한번 상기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
네. 자, 이 신경질적인 아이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좀 구체적으로 살펴봤으면 해요.
예, 이 당신의 아이에서 윌리엄과 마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절대로 고함을 질러서는 안 된다. 이 고함은 상황을 개선하기는커녕 악화할 따름이다.
네.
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. 사실 이 부분도 부모님들이 참 잘 안 되지요. 화가 날 때 침착하고 냉정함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만 절대로 고함을 지르지 마라. 이 이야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신경질을 내는 아이와 다투어서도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신경질을 부릴 때는 그저 신경질이 나는 것이니까 아무것도 듣지 말라고 이 조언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 부모님들께서 신경질 내고 이러면 막 따지고 다투고 하는데 한 번씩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아이가 신경질을 낼 때 놀라지 말라고 합니다. 사실 우리 어른도 일상생활에서 화가 나고 짜증나고 신경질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
네.
예, 아이나 청소년이나 누구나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놀라지도 말고 또 그 상황을 이 두 저자는 놀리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신경질 내고 이런 거를 놀리면은 더 화가 나고 제어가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놀리지 않는 거, 놀라지 말고 또 놀리지 않도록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조금 그 어린 아이에게 적용되겠습니다만은 벌을 주지 마라.
네.
신경질 내기를 그치고 말 잘 들으면 뭐 과자를 사준다거나 이 보상을 해준다, 상을 준다는 말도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아이가 사람들 앞에서 그 부모에게 신경질을 내더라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합니다. 아이는 그냥 사람들 앞에서 부모에게 화를 내는 것은 부모가 나쁜 부모라는 생각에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그 아이의 정신적 특성상 그렇게밖에 신경질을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. 그래서 무슨 부모님이 아이가 사람들 앞에서 화를 낸다고 짜증을 내거나 부끄럽다, 남들 앞에서 이러지 말라거나 이런 표현을 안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거듭 강조를 하지만 아이가 화를 내고 신경질을 낼 때 너무 부모가 상처받거나 특히 청소년의 경우 마음에 두지 말라는 겁니다.
네. 네.
그 순간은 또 지나간다는 거죠. 그리고 아이들은 그렇게 하면서 성장해 간다는 것이죠. 그래서 아이의 신경질적인 모습을 마음에 두면은, 그리고 부모가 예민하게 반응을 하면은 신경질 내는 횟수가 그 이후에도 더 잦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냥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. 이 가라앉히려 야단을 치면은 더 신경질을 부리는 경우가 있다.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이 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
네.
주변 사람들이 그 신경질 내는 아이를 보더라도 끼어들지 말라고 합니다. 옆에서 뭐 엄마 말 들어야지 착하지라거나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거죠.
아이가 부모에게 버릇없는 것이 보기 좋지 않다고 주변에 사람들이 끼어들면은 문제는 더 커질 수 있고 아이는 더 신경질을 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집안에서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청소년도 신경질적으로 반응할 때는 조용히 혼자 있게 하고 화가 풀릴 때까지, 다만 방 안에 청소년의 경우는 위험한 물질이 없는지 화가 나서 이 자제를 못하니까 집어 던지기나 어떤 자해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위험한 물질이 없는지만 한번 확인해보자, 이런 충고를 합니다.
예. 신경질적인 아이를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은 좀 그냥 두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.
예.
혼자 있게 그냥 두는 것이 차라리 뭐 타이르는 것보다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, 이런 말씀이시네요.
예, 예.
예. 자, 좀 화제를 돌려서 지금 고3 수험생들 방학 기간인데요. 좀 8월을 슬기롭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예, 역시 우리 앞 이야기와 관련을 지으면 지금 날이 덥고 이러기 때문에 고3 수험생들이 자기가 원래 생각한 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때로는 짜증도 내고 신경질도 낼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부모님께서는 너 그래서 수능 성적 제대로 나오겠느냐라거나 이런 식으로 꾸중하거나 옆에서 거들지 말고 혼자 조용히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굉장히 현명한 방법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부모님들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고요.
네.
그리고 이 방학 동안에 모든 부족한 점을 다 보충할 수는 없고 특히 중요한 일부분을 보충하고 아직도 11월까지 시간이 많기 때문에 꾸준히 정리해 나간다. 이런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람직합니다. 그리고 부모님께서는 이 하절기에 힘들수록 제대로 먹고 잘 수 있도록 이 생활적인 측면에서 도와주고 격려하는 게 바람직하고 또 수험생 자신도 조금씩 조금씩 보충해 나간다.
네.
이런 조급하지 않는 생각을 가지고 꾸준히 해 나간다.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되면 좋겠습니다.
네. 오늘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. 네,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이었습니다.